네 자신을 아는 것이 밝음이니. 제수상세란 손을 들어 올려 앞으로 나가는 자세라는 뜻이다. 무게중심은 왼쪽에 다 있고 오른쪽은 비어있는데 금방이라도 두 손을 출수해 일전을 겨룰 태세이다. 밖의 기세를 들으며 나의 세를 점검하고 있다. 앞을 보고 있는 듯하지만 뒤를 놓치지 않으며 눈길이 상대를 향해 있으나 보는 듯 마는 듯 무심하다. 뜻이 단전을 지키나 밖의 기세에 화환이 열려있다. 적막한 가운데 한 뜻이 동할 태세이다. 정중동의 상태로 안팎을 엿보는 자세이다. 바야흐로 열린 문으로 밖을 향해 엿본다. 나의 갈 길은 어딘가? 나의 방편은 무엇인가? 한번 내놓으라 한다. 한번 내보아라 한다. 한번 해보자고 한다. 네가 세상을 알고자 하는가? 먼저 자신을 아는 지혜를 개발하라. 네가 남을 이기고자 하는가? 먼저 자신을 이기는 힘을 기르라. 네가 세상을 갖고자 하는가? 족함을 아는 자가 부자이니라. 그리하여 스스로 설 자리에 서는 자는 오래갈 것이고 죽더라도 잊혀지지 않는 자가 진정 오래도록 사는 것이다. 밝은 길은 어두운 것 같고 나아가는 길은 물러나는 것 같고 평탄한 길은 울퉁불퉁한 것 같다. 큰 사각형은 각이 없고 큰 그릇은 완성됨이 없고 큰 음악은 소리가 들리는 바 없고 큰 모양은 형태가 없다. 그러므로 도는 이름 없음의 상태로 숨어 들어간다.